이제 커피를 마실 때 이제 디카페인 아이스 라떼인데 얼음을 빼주세요라든가 얼음을 한 2개만 넣어주세요라고 해.
그 개수의 비율은 뭐예요?
그냥 빼라고 얘기하면 잘 못 알아들어.
오래 먹으려고.
아이스 라테인데 아이스가 없다는 게 무슨 소리고.
아이스.
그건 아이스가 아니잖아요.
그 얼음을 아예 빼드릴까요? 아니면 아, 세 개?
오늘은 한 3개 정도? 느낌.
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좀 이렇게 고운 형을 위한 디카페인 아이스 라떼입니다.
우와, 광고다.
와,
연석아, 이거 크림 이렇게 올리니까 이거 완전 또 다르다.
식감이 다르죠? 네.
완전히 풍미가 완전 다르네.
그죠, 그죠.
그 느낌이 너무 부드럽네.
연한 걸 좋아하는구나. 우유의 맛을 좀 더 즐기면서, 하지만 너무 카페인이 세진 않아야 되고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